할렐루야! 와! 삼월 사일 토요일인데요. 저희는 이제 어 이제 볼일이서 이제 나갑니다. 남편이랑 나가는데요. 우리 동네거든요. 요 앞에 바로 보이는 데는 하이파크 공원이에요. 와, 밤사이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. 저희는 앞들에 좀 자그마한 나무 하나가 진짜 바람이 얼마나 어젯밤에 세가지고 넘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잘 정리하고 지금 또 남편 오피스로 볼일이 함께 따라갑니다. 와, 여기 보이는 이쪽이 하이파크 공원이거든요. 아, 눈이 진짜 어제 밤사이 아니요 바람이 많이 불고 강풍이 불어가지고요. 저희도 진짜 이민 와서 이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저희 집 앞에 있는 나무가 거의 뽑히다시피 넘어져가지고 이제 잘라내고, 와, 그래도 밤사이여가지고 사람들 안 다치고 또 다른 거 뭐 파 이렇게 부서진 거 없이요. 안전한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나무를 또 새로 그 자리에 심을 거 생각하니까 또 감사하고요. 네, 모두 모두 눈길 가운데서도 다 안전하시고요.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새날을 열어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. 여호와 샬롬.